안녕하세요. 국경제학 기출문제 핵심밑줄 2019년 국회직 8급 21번부터 25번입니다. 21번 케인즈 단순 모형에서 총소득은 100, 민간 소비는 80, 소비 승수는 2라고 가정할 때 총소득이 110으로 변화한다면 민간 소비로 옳은 것은? 단, 정부 지출, 조세 및 순수출은 각각 0이다. 22번 X재와 Y재 두 가지 재화만을 소비하는 어떤 소비자의 효용함수는 UXY는 X 플러스 Y이다. 이 소비자의 효용함수와 최적 소비량에 대한 다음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X와 Y는 각각 X재와 Y재의 소비량을 의미하며 수평축의 X재의 수량을, 수직축의 Y재의 수량을 표시한다. 1번 효용함수의 한계 대체율 MRSXY를 정의할 수 없다. 2번 만약 PY분의 PX가 MRSXY보다 작다면 Y재만을 소비한다. 3번 MRSXY는 X분의 Y이다. 4번 이 소비자의 효용함수는 선형함수와 비선형함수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다. 5번 만약 X재의 가격이 Y재의 가격보다 낮다면 소득이 증가해도 X재만을 소비한다. 23번 시장 형태에 따른 특징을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면? 보기, 기역, 완전경쟁시장에서 각 개별 공급자가 직면하는 수요 곡선은 서로 다르다. 니은, 완전 경쟁시장에서 새로운 기업이 진입할 경우 생산요소의 비용이 상승하면 장기 시장 공급 곡선은 우상향으로 나타난다. 디귿, 시장 수요 곡선이 우하향의 직선인 경우 독점 기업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인 구간에서 생산한다. 리을, 독점적 경쟁 기업이 직면하는 수요 곡선이 탄력적일수록 이윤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독점적 경쟁 기업은 비가격 전략을 사용하여 제품을 차별화한다. 미음, 자연 독점의 경우 큰 고정 비용으로 평균 비용이 높기 때문에 정부가 한계 비용 가격 설정을 하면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 24번 완전 경쟁 시장에서 A기업의 총 비용 함수는 TCQ는 10,000 플러스 100Q 플러스 10Q제곱이고 현재 시장 가격은 제품 단위당 900원일 때 이 기업의 이윤 극대화 수준에서 생산자 잉여와 기업의 이윤으로 옳은 것은?
25번. 다음 글에 따를 때 살충제 시장의 생산자가 외부효과를 고려하지 않았을 경우의 살충제 생산량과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살충제 생산량으로 옳은 것은? 살충제 시장은 완전 경쟁 시장이다. 살충제 생산은 환경오염을 초래한다. 환경오염으로 인한 한계 외부 비용의 크기는 살충제 생산의 한계 사적 비용의 크기와 동일하다. 살충제의 시장 공급 곡선은 QS는 5분의 2P이고 시장 수요 곡선은 QD는 60-5분의 2P이다.